반갑습니다. 토끼네 화분입니다. 토끼네 채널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, 오늘 금요일인데요. 날씨가 후덥지근하니 와, 비도 오고 오늘 날씨는 찌는 것 같아요. 무슨 한여름 날씨 같네요. 아주 아주 덥습니다. 네, 오늘 요 토끼네 한장 차림은 여기 에오니엄 속 식재는 아이에다가 주둥이를 이렇게 한번 식재를 참 꼽, 꼽아봤습니다. 디피를 해봐, 해봤는데요. 상당히 귀엽습니다. 이렇게 해봤고요. 오늘도 요모 좀 해서 보여드리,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첫 번째 보실게요. 첫 번째 아이는요, 요 아이입니다. 요 아이는 난자자리인데요. 요렇게 난자자리 요 아이도 에오니엄 속 식재놓으면 정말 예쁜 요런 아이거든요. 지금 요 아이가 이제 짱짱하죠. 이렇게 짱짱합니다. 네, 요런 아이인데요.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식재를 해봤는데 아주 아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한번 해서 세트해서 한번 묶어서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차이가 나죠. 오만 원짜리, 사만 원짜리 이렇습니다. 자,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. 사이즈는 십 점 오 나오고 높이는, 높이는 십오 점 오 나옵니다. 오만 원짜리, 요거는 사만 원짜리 십 점 오, 높이는 십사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오만 원짜리 하나, 사만 원짜리 하나 이렇게 하면 구만 원이잖아요. 구만 원 같이 <laughs> 구만 원에 안 갑니다. 구만 원을 이 아이는 네, 할인해서 칠만 원에 두 개 칠만 원 드려볼게요. 이거는요 사만 원짜리 두 개로 왔습니다. 네, 사이즈 보실게요. 사만 원, 사만 원짜리인데요. 사이즈가 십일 나오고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. 똑같아요. 이렇게 같이 갈게요. 이런 아이도 그냥 뭐 식기 나름이에요. 뭐 야생화든 뭐 관엽도 다 좋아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다육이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. 물마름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렇게 식, 식재해 놓으니까는 아이들이 아주 건강하게 뿌리 잘 내려요. 이 아이 두 개 하시면 팔만 원입니다. 팔만 원짜리를 두 개에 육만 원 드려볼게요. 네, 요번 아이는 요겁니다. 요렇게 오만 원짜리 두 개가 왔는데요. 자, 사이즈 한번 보실게요. 십일 나오고 높이 십사 나옵니다. 네, 오만 원 이렇게 오만 원 붙어 있네요. 요 아이도, 네, 요 아이도 오만 원짜리 맞을 겁니다. 똑같잖아요, 사이즈가. 이렇게 같이 가볼게요. 요 아이도 오만 원, 오만 원, 십만 원입니다. 십만 원 하는 아이를 요 아이는 두 개 해서 칠만 오천 원에 드려볼게요. 요거는 흰 색깔로 두 개 이렇게 왔습니다. 요거는 제일 큰 사이즈네요. 사이즈가 십이 점 오가 나옵니다. 입구가 넓어요. 그리고 높이 십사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네, 오만 오천 원입니다. 입구가 더 이렇게 넓죠. 큽니다. 요런 하얀 색깔도 요런 아이 식재는 굉장히 예뻐요. 네, 요거는 사만 원짜리. 자, 사이즈가 십 점 오, 높이는 십이 나옵니다. 네, 이렇게 같이 갈게요. 이렇게 같이 가면은 얼마냐?
오만 오천 원하고, 어, 오만 오천 원하고 사만 원 하면은 구만 오천 원입니다. 구만 오천 원 하는 아이를 이 아이 돈을 그냥 저렴하게 해서 육만 오천 원에 육만 오천 원 드려봅니다. 이번 아이는요, 초이공방 화분 속파기분 했다가 이렇게 식재를 한번 해봤습니다. 이 아이가 지금 식재를 해놓은, 해놓은 지가 꽤 오래돼갖고 자리를 완벽하게 잡았네요. 그러면서 이 아이 요거 <laughs> 주둥이거든요. 주둥이 개당 삼천 원짜리입니다. 곧다 이렇게 디피를 해놓으니까 또한 예쁩니다. 이렇게. 자, 요건데요. 요거는 제가 이제 화분을, 이 아이를 화분을 판매하려고 아니면 요거채 다 가져가셔도 괜찮겠습니다. 그래서 사이즈를 보시면요. 자, 요게 있는 거와 없는 거하고 확연히 차이가 나죠. 허전하죠. 네, 허전하네요. 자, 이렇게 내경 지어 드릴게요. 십 점 오 나오네요. 높이는요 십사 나옵니다. 네, 이 아이가 초이공방 요 화분이 십, 십일만 이천 원입니다. 자, 이렇게 또 꼽아 놓으니까, 이렇게 꼽아 놓으니까 훨씬 더 예, 어, 그쵸, 모양이 살죠. 훨씬 더 예쁘네요. 십일만 이천 원입니다. 십일만 이천 원, 음, 화분이고요. 요거 다육이 포함, 포함해서 십이만 원까지 드려볼게요. 요렇게 몽땅 다 해서 십이만 원에 드려볼게요. 요거까지 드려봅니다. 네, 요번 아이는 이제 담쟁이분입니다. 이 아이 담쟁이분 롱분이에요. 이렇게 롱분인데 뭘 식재해도 정말 멋지게 잘 어울리는 담쟁인데요. 요 아이가, <laughs> 요 아이가 시집을 못 가네요. 네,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이즈가 십이 나오고요. 자, 높이는 이십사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네, 요 아이가 십삼만 원짜리입니다. 십삼만 원짜리 제가 요 아이 십이만 원에 드릴게요. 네, 이번 아이는 주둥입니다. 요 아이는 주둥인데요. 목리목리 거죠. 혀를 메롱하고 있는 요 아이인데요. 색상은 하얀 색깔과 요 아이 초콜릿 색깔 두 가지 칼라 이렇게 있습니다. 몇 개입니까? 둘, 넷, 여섯, 일곱 개. 어, 삼, 칠, 이십일, 이만 천 원인데요. 이만 원에 이렇게 일곱 개씩 드려볼게요. 요 칼라도 예쁘고 요 칼라도 예쁩니다. 어느 칼라나 다 갖다 꼽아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입니다. 여기는 지금 메롱이 없잖아요. 근데 여기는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있는 아이 있고 여기 개구리 있습니다. 여기에서 그냥 요, 요 아이가 지금 메롱하고 있는 아이는 요거, 요 아이가 요거 한 세트 남아있나 그랬을 것 같아요. 자, 요 아이 사이즈가 요거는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. 큰 사이즈는 아니고, 자, 높이는, 자, 높이는 칠 점, 육 점 오 정도 나오겠네요. 요 아이 일곱 개씩 해서 이만 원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서는 메롱 했잖아요. 요 아이는 이렇게 입을 뻥끗 하고 있는 요겁니다. 요 아이인데요. 요 스티커 붙여있네. 네, 요 아이도 사이즈 같아요. 가격 같습니다. 둘, 넷, 여섯, 일곱 개씩. 요 아이도 일곱 개씩 묶어져 있고요. 혀를 메롱하고 있는 아이가 요렇 아니고 요 아이입니다.
이렇게 입을 동그랗게 벌리고 있는 고아입니다. 이것도 일곱 개씩 해서 이만 원씩, 이만 원씩 드릴 건데요. 칼라 두 가지 칼라니까 좋으신 칼라로 선택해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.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왔습니다. 요거는요, 요거, 요 아이니. 자, 요거는 요 아이인데요. 여기 개구리입니다. 이렇게 개구리, 청개구리 있고요. 파란 개구리 있고, 이렇게 해서 요 아이도 일곱 개씩 이렇게 맞췄고, 여기는 이렇게 요 아이가 모양새 똑같은 아이가 이렇게 요, 어, 초콜릿 색깔도 있습니다. 칼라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여기는, 여기는, 어, 요거 개구리 색깔 하나하고 여기 파란 색깔이 두 개 섞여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만 원, 이 아이도 이렇게 해서 이만 원 드려볼 테니까 이 아이도 마찬가지예요. 좋으신 걸로 선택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번 아이는 꽃단분인데요. 가격 개당 이만 원짜리죠. 사이즈가 칠 나옵니다. 그리고 높이는 십오 나오는 이런 아이인데요. 칼라가 주황 하나, 노랑 하나 있습니다. 이런 아이예요. 네, 이 아이는 가격 개당 이만 원, 두 개 하시면 사만 원입니다. 네, 이 아이는 더블록가입니다. 이 아이 더블록 아이인데요. 이 아이 작은 아이예요. 이렇게 작은 아이 사이즈 보시니까 구 점 오, 높이는요 팔 이렇게 나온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동백꽃과 고양이, 그리고 이 아이는 산딸기입니다. 산딸기하고 나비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동백꽃과 그리고 고양이, 그리고 여기는 바디가 흰 색깔입니다. 바디 흰 색깔과 이렇게 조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아이 이렇게 같이 세트로 갈게요. 개당 사만 원입니다. 두 개 세트하면 팔만 원입니다. 이런 아이들은 그냥 세트 가야지 더 예쁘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팔만 원, 팔만 원, 팔만 원입니다. 근데 제가 오천 원씩 할인할게요. 세트로 가면 칠만 오천 원, 칠만 오천 원, 칠만 오천 원 이렇게 가볼 테니까 좋으신 걸로 어, 선택해서 주문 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이번 아이는 서인경분입니다. 서인경분인데요. 자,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사이즈가 칠 점 오, 여기도 칠 점 오, 높이도 칠 점 오 이렇게 나온, 높이도 칠 점 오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요. 이 아이 가격은 한 개당 구천 원짜리입니다. 구천 원짜리 여덟 개면은 팔, 구, 칠십이, 칠만 이천 원인데요. 칠만 이천 원을 할인을 해 드릴 겁니다. 칠만 이천 원을 어, 얼마에 드려? 육만 원에 드리면서 이 아이 하나 넣어 드릴게요. 육만 원에 둘, 넷, 여섯, 여덟, 아홉 개 드리면서 육만 원 드려보도록 할게요. 자, 오늘 마지막 영상 하겠습니다. 오늘 마지막 영상은 이 아이 서인경분으로 할 겁니다. 서인경분 이 아이, 요거는 앞에서는 사각, 이 아이는 원형인데요. 팔 점 오, 높이도 높이 팔 이렇게 나옵니다. 이 아이도 가격 같아요. 구천 원짜리인데요. 그래서 육, 구, 오십사, 오만 사천 원입니다. 여기는 따라가는 것도 없고 해서 이 아이를 그냥 제가 오만 사천 원 하는 아이를 삼만 구천 원에 삼만 구천 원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내일은 주말이네요. 내일 또 찾아뵐게요.